응? 안녕? 오,
에이에스 하면 니 큰일 났대.
아이고, 매력이, 매력이. 아, 얘가 나비예요?
나비.
어, <laughs> 그러지 마. <laughs> 아이고.
안녕.
아이고, 아이고, 제가 야 중계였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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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혜린이 또 굶은 거 아이가 어저께?
혜리는 하루 종일 굶었다. 간식만 먹고.
어이구야.
예. 혜리 서울 두 번 갔다.
내보다 낫네. 나는 지금 안 간 지가 한 십 년.
어? 어머, 쟤 왜?
아싸라비야 할래 불떡 유고빠이 라면땅.
오늘 오지 말라고.
어.
내가 그런 것 같다.
비 오는데 비옷 챙겨갔냐고 우산.
응.
뭐 갖다 줄래 했는가?
아이고야. 아니, 저 고양이 안 비나?
어딨노?
여기 나무 위에. 너무 이쁘다.
엄마 이쁘나.
아우, 쟤는 키워도 되겠다.
아이고 이쁘라.
야도 뭐 겁이 나가지고 저.
어머
쟤 애기다, 애기.
이쁘나.
응. 어, 쟤는 이쁘네, 그자?
어 이쁘나. 털 관리 잘해.
어머야, 진짜 이쁘다, 야. 봤나, 설기 엄마?
예.
어머야, 얘는 쳐다본다, 여유 있게. 아유, 너무 이쁘다.
쟤네들이 너가 알로 보고 있다.
그러니까, 아유, 애기다, 애기. 아유, 너무 귀엽다. 아유, 귀여워. 애기야. 나비야.